네, 이 번입니다. x가 십과 어, 천 사이에 있다. x가 십과 천 사이에 있고 로그 x 더하기 로그 x제곱의 값이 정수가 돼야 된다. 그러면 우선은 요 로그끼리 더해져 있는 것부터 간단하게 한번 해봐야겠죠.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자, 로그 x 더하기 로그 x제곱. 자, x제곱은 어차피 어, x제곱의 지수는 앞으로 가죠. 왜냐하면은 x가 양수니까. 그래서 로그 x 더하기 이 로그 x, 그러면은 삼 로그 x. 자, 우선 간단하게 나타냈고, 그 다음에 로그 x가 어, 어떤 값인지 대충 알아야겠죠. 그래서 그 힌트가 x가 십과 천 사이에 있으니까 요 부등식에 로그를 취하면 로그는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어, 삼 로그 x는 어, 삼과 구 사이에 있는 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근데 얘가 정수라고 했죠. 그럼 얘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사, 오, 육, 칠, 팔 이런 숫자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로그 x는 자, 사에서 팔까지를 한번 어, 삼으로 나누어서 다 적어보면 로그 x는 삼분의 사 또는 삼분의 오 또는 이 약분해서 또는 삼분의 칠 또는 삼분의 팔이 되겠죠. 그럼 다시 어, 지수로 고쳐주면 x는 십의 삼분의 네 제곱 또는 십의 삼분의 오 제곱 또는 십의 제곱 또는 십의 삼분의 칠 제곱 또는 십의 삼분의 팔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죠. 자, 이때 모든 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죠. 모든 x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구해놓은 이 로그 값들 다섯 개, 아, x 값들을 다 곱할 것입니다. 자, 곱하면은 지수끼리는 다 더하죠. 그러면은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삼분의 칠 더하기 삼분의 팔이 됩니다. 그러면은 지수가 얼마 됩니까? 삼분의 구, 삼, 십오, 삼, 팔, 오, 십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m은 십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